혼돈을 정돈할 때 첫 번째 시간입니다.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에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라는 제목으로 진행합니다. 파주성락교회 백신엽 목사입니다. 지난 연말의 약속은 올 초부터 주 이, 삼 회 방영하기로 했으나 외부 집회 관계로 삼월부터 주 이, 삼 회 방영하고 그때까지 주 일 회만 방영하겠습니다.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이십육 년 일월 십팔 일 주일입니다. 오늘부터는 혼돈을 정돈할 때라는 제목으로 시작합니다. 혼돈이란 용어의 사전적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마구 뒤섞여 있어 갈피를 잡을 수 없는 상태. 두 번째, 하늘과 땅이 아직 나누어지기 전의 상태입니다. 신기하게도 세상 사전에 성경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혼돈을 정확히 등재케 하신 하나님의 간섭이 놀랍습니다. 창세기 일 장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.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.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 직전의 상태를 정확히 기록해 한 것이 창세기 일 장 이 절입니다. 다시 말해 혼돈은 천지 창조 직전 상태이고 혼돈의 뜻이 세상 사전에 정확히 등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혼돈을 설명하기 위해 창세기 일 장 이 절과 한글 사전을 인용했습니다. 현대 기독교의 상황은 혼돈이라는 한마디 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 영적으로 심각한 상황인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. 이제 깨어납시다. 그렇다면 깨어나는 것이 무엇이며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이 명쾌한 답입니다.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. 이렇게 간단 명료한 영생을 무시했습니다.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신학적 교리적으로만 이해하려 했지 체험하셨습니까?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실 수 있습니까? 막연히 생각지 마시고 보혈과 성령으로 체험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. 이제는 정돈할 때입니다. 혼돈을 정돈할 때입니다. 다음 호에 계속됩니다.